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국무부의 새 예산안을 설명하는 자리에서 중국에 대한 강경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중국 문제 대응을 위해 많은 예산이 투입돼야 한다는 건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대응에 있어서도 중국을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가 8일 국무부 새 예산안을 놓고 개최한 청문회에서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새 예산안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중요성과 중국 대응임을 분명했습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적지 않으며 이를 위해 예산을 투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The Indo-Pacific is the front line of the competition with China. China dedicates about 50% of its assistance and 50% of its economic diplomacy to the Indo-Pacific. We have asked for in the budget resources to help contend with that.
블링컨 장관은 모두 발언에서도 미국의 국제적 리더십 회복을 강조하면서 동맹 활성화 등과 함께 중국에 대한 강경한 대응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We need to revitalize our alliances and partnerships, outcompete China, and defend the international rules-based order against those who seek to undermine it, renew democratic values at home and abroad, and push back against malign activity by our adversaries.
앞서 국무부는 오는 2022년 회계연도 예산으로 약 585억 달러를 요구했으며 이는 전년도보다 약 10% 인상된 규모입니다. 블링컨 장관은 이날 오전에 열린 상원 세출위원회 청문회에서도 중국을 힘의 우위에서 다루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힘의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동맹과 협력 관계를 회복하고 국제기구에서의 활동을 확대하며 군사력과 억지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블링컨 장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기원과 관련해서도 중국이 책임감 없이 행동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If you look at this from day one, the government in Beijing <laughs> did not, to say the least, meet its basic responsibilities in transparency, sharing information, giving access to experts, especially in the early days when it might have made a real difference. And unfortunately, that's continued to this day.
블링컨 장관은 또 미국은 해군의 60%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이동하는 등 군사 지원을 아시아로 이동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아시아 지역에서 강력한 억지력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의회 상원의원 대표단으로 한국을 방문했던 상원 외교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이번 방한을 통해 미한동맹의 중요성을 재확인했으며 미한동맹은 역내 평화와 안정의 핵심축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의 크리스 쿤스, 태미 덕워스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댄 설리번 상원의원은 8일 방한 성과를 설명하는 보도자료에서 서울 방문을 통해 한국에 대한 미국 의회 초당적이고 지속적인 헌신을 재확인했다면서 미한동맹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안정, 번영의 핵심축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최근 성공적으로 치러진 미한 정상회담에 이어 군사적, 경제적 협력 등 양국 관계에 대한 실질적인 논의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이번 방문을 통해 가졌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것은 양국 동맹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고 설명했습니다. 의원들은 이어 미한 동맹은 미국의 군인들이 북한 공산주의 정권의 공격을 물리치기 위해 함께 싸웠던 한국 전쟁에서부터 공고함을 유지해왔다면서 한국의 자유와 번영을 도왔던 미군의 희생에 대해 고마움을 잊지 않는 한국 국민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권과 민주주의를 위한 제네바 정상회의가 올해는 화상으로 열렸습니다. 영국에 정착해 인권운동가로 활동하는 탈북민이 이번 인권회의에서 북한의 참혹한 인권 실상을 증언했는데 특히 북한 주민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정권의 노예로 자란다고 밝혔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13번째를 맞는 인권과 민주주의를 위한 제네바 정상회의에 화상으로 참석한 탈북민 박지연 씨. 지난 2008년 난민으로 영국에 정착한 박지연 씨는 북한 주민들이 겪고 있는 인권 유린의 참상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세계 인권선언에 따른 기본적인 권리를 갖지 못하며 태어나면서부터 북한 정권의 노예로 자라도록 강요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ccording to the Universal Declaration of Human Rights, all human beings are born free and equal with the right to life, liberty, and security, except in North Korea. North Koreans are stripped of their individuality and turned into slaves the moment they are born.
박지연 씨는 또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절로 불리는 1990년대 중후반 대규모 기아 사태가 벌어졌던 참혹한 상황에서도 정권에 의해 당국을 비판하지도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We saw dead bodies lying in the street, neighbors, kids, people I knew.
But no one called it starvation, just an illness. We didn't protest or blame the government because our whole lives we'd been trained not to.
친척들이 기아로 사망하는 상황에서 탈북을 결심했던 박지연 씨는 탈북 후 중국에서 인신매매 조직에 걸려 성노예로 팔렸고 이후 5살 아들을 두고 체포돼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 뒤 노동수용소에서 온갖 고문을 당하고 또다시 탈북을 감행해 아들과 재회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주민들에겐 박해가 없는 세상, 자유롭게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North Koreans deserve the right to live freely without the fear of torture and persecutions in whichever country they choose to live in. You can make that possible by sharing our story.
탈북 여성과 북한 어린이들의 인권 보호를 위한 민간단체 징검다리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박지연 씨. 박지연 씨는 북한을 탈출했던 동료가 체포돼 강제 송환된 뒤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을 전하면서 북한 정권에 의한 참혹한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해 국제사회 지도자들이 관심을 가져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난민 자격으로 미국에 입국한 탈북민이 지난 15개월 동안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7일 공개한 난민 입국 현황에 따르면 2021 회계연도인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5월까지 난민 지위를 얻어 미국에 입국한 북한 출신 난민은 한 명도 없어 지난해 2월 북한 난민이 입국한 이후 15개월 동안 탈북민의 미국 입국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 입국 탈북민은 2011년과 2012년에 각각 23명과 22명을 기록한 이후 8명이 입국한 2014년 한 해를 제외하고는 2017년까지 매년 10명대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다 2018년 탈북민 수가 5명으로 줄어든 데 이어 2019년과 2020년에는 각각 1명과 2명을 기록하며 역대 최저 수준으로 감소했는데, 인권 전문가들은 북한과 중국의 탈북민 단속 강화와 지난해부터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북한의 국경 봉쇄의 여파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커트 캠벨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역내 다른 국가들이 타이완 해협의 평화와 안정 유지에 이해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8일 신미국 안보센터가 미래 인도태평양 전략을 주제로 개최한 화상대담에 참석해 최근 일본과 한국, 호주 정상들이 잇따라 타이완 해협 안정화의 중요성을 강조한 성명을 거론하며 유럽 국가들도 조만간 이 같은 열망을 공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특히 조 바이든 대통령이 참석하는 영국 주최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에서도 이 문제는 핵심적인 의제로 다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